오늘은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도 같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어, 저렇게 학생의 시절부터 이른 새벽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저 친구들을 보니까 저도 학생 시절에 뭣도 모르고 그냥 새벽에 일어나서 그저 가서 기도하고 하던 그런 시절이 생각이 나는데, 그 당시에는 뭐 다 잘 몰라도 하나님께서 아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또 나중에 다 자라고 나면 보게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세 번째 인물은 그 이스라엘 민족의 제삼 대 족장인 야곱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빚어진 사람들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만, 특별히 오늘 우리가 보고자 하는 이 야곱만큼 하나님의 일하신 흔적이 많이 나타나는 사람도 드뭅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로부터 해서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각별하시고 집요한 간섭 속에서 다듬어지고 또 다듬어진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야곱에게서 하나님의 사람됨을 만약 찾으라 한다면 그것은 아마도 끝없는 훈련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훈련을 통하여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훈련에 있어서 교관은 하나님이십니다. 전혀 쓸모없는, 보잘것없는, 될 것 같지 않은 한 사람을 데려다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훈련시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에까지 이르게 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이 야곱은 그 교관 밑에 있는 훈련병이겠죠. 계속해서 교관의 시야에서 벗어나서 어찌하든지 자기가 원하는 자신의 삶의 스타일대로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교관이 가르치고 교관이 지도하는 그러한 내용에 따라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훈련의 기간이 얼마만큼 고통스러웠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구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에게 있어서 이 훈련의 기간은 마치 험악한 세월과도 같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험악한 세월이라 표현할 정도의 지독한 훈련의 기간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훈련의 관점에서 야곱의 일생을 짚어보면서 이 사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훈련 일 단계라고 한다면 아마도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하는 그 고독한 여정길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엄청난 축복 가운데 태어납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성경을 부지런히 찾으셔야 되는데 우리 창세기를 펴놓으시고 이십오 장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유대 사회에서는 장자에게 모든 권한이 부여되는 것을 생각한다면 차자인 야곱에게 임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우리의 상식을 뒤엎는 것이고 그 당시의 체제를 전복하는 것과 같은 충격적인 선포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태어나진 않았습니다만 예, 앞으로 태어나게 될 형인 에서의 입장에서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을 맞는 소리고 차자인 야곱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웬 떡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소리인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인 리브가의 품에 안겨서 자란 이 야곱이 필시 리브가로부터 이 말을 들었겠죠. 야곱은 팥죽 한 그릇으로 그 형에게 장자권을 사죠. 그리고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그 이삭은 이제 나이가 들어 죽을 때가 되니까 장자에게 축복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에서를 부릅니다. 그런데 그 엄마 리브가가 야곱과 함께 짜고 이삭을 속여서 그 축복을 가로챕니다. 이십칠 장 이십칠 절 하반절부터 보면 축복의 내용이 나와요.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야곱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에게 들은 말도 있는데다가 이젠 아버지의 축복마저 받았으니 하늘을 날 듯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쁨도 잠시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서가 죽이겠다라고 달려들자 에서를 피해서 밧단 아람 하란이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가죠. 그곳에 엄마의 동생인 라반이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가는 길에 밤이 되어서 베델이란 곳에서 잠을 청하다가 꿈에 하늘에까지 닿는 사닥다리를 보고 거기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죠. 이십팔 장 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비록 도망가는 처지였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복의 말씀을 듣게 되니 얼마나 힘이 났겠습니까? 내가 왜 도망을 가야 하는 처지가 되었을까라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아하, 지금까지는 어설프게 알고 있었던 내가 받을 앞으로의 축복이 아, 사실이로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그렇지 내가 누군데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힘을 내어서 그 여행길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여행길이 보통 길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가 있었던 브엘세바에서 밧단 아람까지는 직선거리 약 팔백 킬로미터입니다. 한 이천 리 정도를 가야 하는데 아무런 교통수단이 없었던 그 야곱의 입장에서 무엇을 얼마만큼 챙겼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길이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동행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리 쉬운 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보는 그 길을 홀로 간다라고 할 때 얼마나 많은 날들의 힘든 시간들을 보내었겠습니까? 그래서 그 여행길이 참으로 험난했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충분히 추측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나와요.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이건 뭐냐 하면 이제 야곱이 물어 물어 그 하란까지 겨우 도착을 해서 그 근방에서 그 외삼촌 라반의 딸인 라헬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만나게 될 때 생전 처음 보는 여자죠. 그런데 이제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이게 말을 물어보니 그 사람이 라반의 딸이라는 거예요. 그 라헬을 만나자마자 입 맞추고 소리내 울었다라고 할 때에 여러분, 그 유대 사회가 남성 중심적인 그런 사회인데 어떻게 남자가 여자 앞에서 웁니까? 그것도 생전 처음 보는 여자 앞에서 엉엉 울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그런데 이 야곱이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말은 그만큼 여행길이 고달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야, 이제는 내가 살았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가면서까지 모든 기대를 한 몸에 받은 그러한 야곱이었지만 현실적으로 나타난 그 여정길은 너무나 고달파서 그 숱한 나날 가운데 야곱은 과연 어떠한 생각을 했을 것인가, 우리가 짐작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결국 당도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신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그 울음 속에 다 내포가 되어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 참 감사한 마음을 가졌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야곱이 이렇게 당도하게 되자 이제는 살았다 싶어서 한숨 푹 내쉬고 편히 지낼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다음 훈련을 준비를 시키십니다. 그것은 야곱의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간교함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훈련되어졌습니다. 이십구 장 이십 절을 보십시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의 집에 도착해서 약 한 달 정도 이렇게 지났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이제 아무 돈을 받지 않고 외삼촌이니까 라반의 집에서 일을 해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라반이, 야, 이제는 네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네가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대가를 치러줄게. 무엇을 줄까? 라고 했을 때 야곱이 그 처음 만났을 때 한눈에 반해버린 라헬을 아내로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혼 조건으로 칠 년을 무상으로 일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칠 년을 무보수로 일하는 것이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사랑했던 라헬입니다. 칠 년을 마치 며칠같이 여길 정도로 라헬을 끔찍히 사랑했던 야곱입니다. 그런데 그 야곱에게 외삼촌 라반이 한 방을 먹이는 일을 하죠. 칠 년에 정말 꿈같은 그 시간 며칠처럼 후딱 보낸 다음에 라헬을 얻을 것으로 흥분에 가득 차 있는 야곱에게 신혼 첫날 밤 라헬을 들여보낸 것이 아니라 그 언니 레아를 신혼방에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침에 일어나서 그 속임수에 넘어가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이 야곱에게 라반이 이렇게 말하죠. 이십구 장 이십육 절 이하입니다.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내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라헬을 얼마만큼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이 라반은 라헬을 볼모로 해서 야곱에게 또 다른 무상의 칠 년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렇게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속임수인 것을 알면서도 라헬을 너무나 사랑하는 까닭에 칠 일 후에 라헬과 다시 결혼한 후에 또 칠 년을 라반을 위해서 무보수로 일하는 야곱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심성 가운데에 있는 간교함을 외삼촌 라반을 통하여 볼 수 있게 만드신 것입니다. 형 에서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을 뿐만 아니라 장자의 축복권까지 가로챌 정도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이 야곱의 심성은 외삼촌 라반의 행동을 통해서 거울을 보듯 그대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고된 훈련은 끝이 없어요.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하여 십사 년을 보냈다라고 말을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의 간교한 심성을 바로잡기 위하여 십사 년을 할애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라반을 위해서 양떼를 치는 또 다른 육 년, 도합 이십 년을 라반의 집에서 보내면서 야곱은 라반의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심성에 자리하고 있던 이기심을 하나씩 하나씩 벗겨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하나님의 기르시는 열심에 조금씩 변해가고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자신을 보는 듯한 간교한 라반을 위해서 성실하게 일한 것에서 충분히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 장 삼십팔 절 이하를 보십시오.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자기를 속이고 있는 라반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라반에 대하여 성실하게 일하는 이 야곱의 모습은 하나님의 부여하신 훈련을 잘 받고 있었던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야곱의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백 퍼센트 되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 단계로 그 마음 가운데 있는 불신앙으로서의 두려움을 몰아내는 훈련을 시키십니다.
이제 이십 년이 다 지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거대한 식구가 생겼습니다. 소유가 생겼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이끌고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다시 고향 땅을 향해 가는 야곱은 여전히 형 에서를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자신에 대한 약속, 자신을 향한 기대, 그것을 기억하고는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신뢰하고 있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삼십이 장 육 절을 보시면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그 소식을 들은 야곱을 보십시오. 칠 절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이렇게 나오죠. 십일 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이것을 보면 야곱은 아직도 그 삶의 깊은 곳에서는 자신의 옛 생활 방식, 그 간교한 마음 또는 자기를 해하는 것에 대한 두려운 마음, 이런 것들을 다 버리지 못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는 에서를 만난 후에도 에서를 따라 함께 고향으로 가지 아니하고 중간에 있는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 세겜에서 야곱은 또다시 두려움을 버려야만 하는 훈련을 계속 받게 됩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의 추장인 세겜에 의해서 겁탈을 당하게 되자 디나의 오빠들인 시므온과 레위가 할례를 볼모로 하여서 그 땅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한 사건이 벌어진 것을 야곱이 듣게 되자 야곱은 공포에 질려버렸습니다. 삼십사 장 삼십 절을 보십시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 사람들을 죽인 것에 대해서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다 힘을 합하여서 다 우리 집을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두려움에 휩싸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벌벌 떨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죠. 삼십오 장에 베델로 올라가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거기 가서 제단을 쌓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의 마음에 있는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야곱의 마음에 존재하고 있던 이 두려움이 왜 생겨난 것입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나님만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야곱은 이 사실을 깨달으면서 가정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을 버리는 일을 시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오 장 이 절을 보십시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그러니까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 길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이방 신상들을 자기의 집안에 그대로 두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베델로 다시 올라가 제단을 쌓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때 비로소 그의 마음 가운데는 아하, 내가 왜 사람들을 두려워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하나님도 섬기고 또 다른 신도 섬기는 이와 같은 불신앙의 모습이 그의 마음에 두려움을 갖게 만들었던 것을 깨닫게 되면서 모든 식솔들에게 다 말을 해서 가지고 있는 이방 신상 다 꺼내놓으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모든 것들을 다 그 땅에 묻어버렸을 때 비로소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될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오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어찌할 줄 몰라 하던 그 야곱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모든 이방의 신상들을 다 꺼내 땅에 묻어버렸을 때, 오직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결단을 하게 될 때 비로소 그의 마음에 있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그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에 야곱의 마음에 있었던 그 두려움이 그 사방 고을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가 그들이 야곱을 보고 두려워하여 감히 쫓아올 생각을 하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야곱의 생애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그 모든 과정이 훈련과 훈련과 또 훈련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훈련들이 거듭거듭 되어지면서 다 맞춰지게 될 때에 비로소 야곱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이름이 불리어지는 놀라운 영광스러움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삼십오 장 십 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야곱의 말년에 요셉에 의해서 온 식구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야곱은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한 나라를 책임지는 이스라엘로 그의 이름이 개명되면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의 모습이 그 이방 땅에 있는 당대의 가장 제국이었던 애굽의 왕 바로 앞에 섰을 때에도 야곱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조금도 굴한 모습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죠. 애굽의 왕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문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위하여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모든 훈련들을 잘 견디고 통과해내고 극복해 나갔을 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람의 진면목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열방 가운데 복을 전해주시기 원하시는 그 복의 채널로, 복의 통로로 서 있는 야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팔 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하며 살겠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무엇을 하시든지 어떠한 경우에든지 아마 모르긴 몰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어떤 사람은 열 번, 백 번까지라도 한 해 동안에 계속하여서 하나님의 훈련의 장들이 펼쳐지고 또 펼쳐지게 될지 모릅니다. 어떠한 훈련이 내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되게 만드시는 훈련의 장인 것을 기억하시고 넘어지거나 좌절하거나 그 자리에 앉아 주저앉아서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그 열심 앞에 내 모든 삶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사람됨의 진면목을 가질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시고 이천 년, 이천팔 년 한 해를 출발하시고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내어주는 복의 통로의 자리에 그곳이 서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